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저는 법원 판결의 사실 판단과 법리 적용에 동의하지 못하지만 대법원 선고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국법을 준수하는 국민으로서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윤석열 탄핵을 위해 국민과 함께 싸웠습니다. 2019년 제가 법무부 장관 후보로 지명된 후 시작된 검찰 쿠데타는 윤석열 탄핵으로 끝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참으로 긴 고통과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검찰 해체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검찰개혁 4법을 국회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국회에서 조속히 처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내란 공범 국민의힘이 정권을 유지하는 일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막아야 합니다. 정권 교체 후 제7공화국 사회권 선진국으로 나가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이 이를 잘 이끌고 다듬어 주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물러갑니다. 가슴에 돋는 칼로 슬픔을 자릅니다. 여러분이 저의 빈자리를 채워주십시오. 이제 여러분이 조국입니다. 감사합니다.